평택시가 주한미군과 상생하기 위해 다양한 방안을 찾고 있습니다. 현재 용역을 진행 중인데요. 제시된 내용에는 평택시민과 미군이 공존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이창호기자의 보도입니다.
평택에는 한국전쟁 때인 천구백오십이 년부터 오산 공군기지와 안정리 캠프험프리스 등 두 곳으로 나눠 미군이 주둔하고 있습니다. 안정리의 캠프 험프리스의 경우는 이천삼 년 미군기지 이전 결정에 따라 용산과 동두천 등의 미군기지가 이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까지 모두 이전하면 평택 미군기지 두 곳의 인구는 군인과 가족, 군무원 등을 합쳐 육만여 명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주한미군 상생기반 구축 전략 수립 용역을 맡고 있는 평택대 산학협력단은 상생을 위해선 평택시민과 주한미군의 교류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주한미군 당사자들의 그 요구가 있습니다. 어, 그런 거에 대한 그, 어, 다양한 대응 방안도 저희가 준비를 할 필요가 있고요. 다양한 어, 다각도의 여러 가지 교류와 교육, 어, 이런 프로그램들이 운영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이를 위해 교육과 문화예술, 복지안전, 도시관광 등 네 개 분야의 프로그램을 제시했습니다. 평택 지역의 학교와 미군기지 내 학교 간 결연과 한미 양국의 놀이문화와 음식문화 교류 등을 제안했습니다. 민간 주도의 한미 시민 교류 협력 체계를 구성하고 미군기지 인근의 대표 거리를 활용한 젊은 문화거리 조성도 세부 과제로 담았습니다. 용역을 맡고 있는 황영순 평택대 산학협력단 교수는 상생을 위해선 평택시민과 주한미군 그리고 그의 가족들이 동반자적인 관계를 갖도록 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어, 평택시와 또 평택시민의 어떤 인식 변화와 또 상생 방안을 어, 도출한다는 것을 전제로 우리가 이 네 개 분야의 어, 그 프로그램들을 제안을 해봤고요.
평택시는 용역에서 제시된 내용을 놓고 부서별로 검토해 실행 가능성 있는 프로그램을 추릴 방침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창호입니다.